자, 유하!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오늘의 먹방은 제가 최근까지 다이어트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이어트가 어, 이제 거의 성공적으로 조금 빠졌어요. 저 얼굴 좀 홀쭉해졌죠. 그래서 오늘은 치팅데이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뿌링 핫도그, 뿌링 치즈볼, 그냥 치즈볼, 뿌링 소떡 먹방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의 음료는 딸기 에이드입니다. 이거 저희 옛 열, 아프리카 열혈팬이 만들어서, 그리가 만들어서 보내준 거고, 이거는 제가 샀습니다. 그래서 에이드 섞어 먹을 거예요. 어, 근데 제가 생각을 못했네요. 빨대를 가져와야 된다는 걸. 자, 그러면 탄산수를 섞어가지고 에이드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머, 여러분 정말 죄송한데 <laughs> 생각을 못한 게 얼음을 안 넣었네요. <laughs> 네, 죄송하고요. 아니, 아니 제가 뭐 먹방 비제이가 아니다, 아니다 보니 이런 거를 잘 못해요. 아, 아이 전에 한 투표가 뜬다고요? 아, 어. 이 투표를 어떻게 없앴더라? <laughs> 잠시만요. 음, 이 투표를 어떻게 없앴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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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보세요. <laughs> 유하! <laughs> 다시 녹화를 떠야 되나요? 오케이, 알겠어요. 자, 유하! 자, 다시 뜰게요. 자, 유하! 자, 여러분 안녕! <laughs> 자, 오늘은 제가 <laughs> 다이어트를 최근까지 했었는데, 한, 한, 한 이십 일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한 오 킬로그램 정도를 뺐어요. 그래서 오늘은 치팅데이예요. 치팅. 그래서 오늘 <laughs> 치즈볼, 뿌링 치즈볼, 뿌링 핫도그, 뿌링 소떡소떡 먹방을 할 겁니다. 오늘의 음료는 딸기 에이드예요. 자, 딸기 에이드는 어, 저희 아프리카 열혈팬 그리가 보내줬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사서 섞어서 먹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딸기 에이드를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산수를 섞는 소리를 들려주고 싶으면 마이크가 후졌기 때문에 그냥 들으세요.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빨대는 스타벅스 거예요. 훔쳐왔어요. 자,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드를 살살 섞어서 딸기 에이드. 이쁘죠? 훔쳐온 거였어. 아이, 장난이지. 달라가면 줘요. 음, 굉장히 맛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먹방 때 쓰려고 요거를 샀거든요. 이 먹방 비제이들이 이걸 쓰더라고. 그래서 저도 써보려고 샀는데 <laughs> 왜 저는 파랑 색깔이 온 거죠? 다른 사람들은 검정색이랑 <laughs> 흰색이랑 오는데 왜 저는 파랑 색깔이 오는 거죠? <laughs> 전, 저는 왜 파랑 색깔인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어쨌든 파랑 색깔이 왔어요. 아니 진짜 수술이에요 저? 왜? 오늘은 뿌링클을 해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왜 이게 왔냐고. 자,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어요. 뭐부터 먹어보지? 우선은 뿌링 치즈볼은 한 번도 안 먹어봤으니까 뭐 이거 먹어봐야 되겠다. 밥맛 떨어진다고요? 그냥 보세요. <laughs> 청소업체라뇨. 음. 치즈가 다 빠졌는데요? 소리가 안 들려요 하나도. <laughs> 그냥 먹는 것만 보세요. 내가 에이에스엠알 하는 비제이는 아니잖아요. 아 근데 맛있다. 핫도그를 먹어볼게요. 맛있게 생겼어. 음. 파란색은 무슨 맛이에요? 지구젤리 맛. 이건 소리 들려요?
음. 느끼할까봐 제가 교촌에서 항상 소스를 두 개씩 쓰시거든요. 그래가지고 디핑 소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좀 찍어 먹을게요. 느끼하면. 둘 중 뭐가 더 맛있냐고? 핫도그가 더 맛있어. 아, 마이크 설치 죄송합니다. 이번엔 소떡소떡을 먹어볼게요. 음. 다이어트요? 굶었어요. 음! 어머, 역시 역시 교촌 레드. 어, 근데 존나 매워. 아, 내가 다이어트 할 때 매운 걸 못 먹어가지고. 와, 근데 진짜 맵다 이거. 다이어트 결심한 계기. 제가 원래 그 몸무게가 육십오, 육십오에서 칠십을 항상 유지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몸무게를 재다 칠십팔까지 올라간 거예요. <gasps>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칠십팔 보고 와, 나 이러다가는 삼십 킬로그램 찌기 그 전, 아, 삼십 킬로그램 찐 상태로 돌아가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다이어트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아마 칠십이 킬로그램 정도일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뺄 거예요. 육십오까지. 그냥 치즈볼도 먹을게요. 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뿌링보다 그냥이 맛있다. 음. 아, 치즈가 아쉬워. 늘어나야 돼? 오케이, 늘려볼게요. 아, 운동도 하고 먹기도 잘 안 먹고 그렇게 빼요. 이번에는 엄마가 뭐 그 쉐이크 같은 거 사줘가지고 그것 때 그거 먹으면서 했어요.
어? 아, 아, 아. <laughs> 안 되네요. 음. 어, 근데 진짜 잘 맞는다. 교, 역시 교촌 레드는 진리야. <laughs> 여러분들 안 보이죠 지금? 검토를 위해 보류된 메시지입니다 해가지고 그리가 채팅을 쳤는데 곧 여러분 채팅창에도 뜰 거거든요. 아, 내가 표시를 눌러줄까? <laughs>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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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laughs> 늦은 주제에 치즈도 안 늘어나? <laughs> 치즈볼 싸가지 없는 년이래. <laughs> 저 메시지가 원래 여러분한테는 그 처리가 돼서 뜨기 때문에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저는 바로 떠요, 저한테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보고 터졌잖아. 음. 음. 근데 오랜만에 진짜 엠에스지 먹는다. 에이드도 한 입. 근데 이 장갑 진짜 부담스럽다. <laughs> 야, 왜 나는 검정색 안 주고 왜 파란색 주냐고. 이거 파란색도 조금 전에 뜯었거든요. 저 뜯고 나서 알았어요, 파란색이라는 걸. 음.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소떡소떡 처음 먹어봐. 나 소떡소떡이라는 걸 자체를 처음 먹어보는데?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 생각해봤는데, 음, 소떡소떡을 처음 먹는 것 같아. 음.
어묵 소세지는 먹어봤어요. 그 명동 가면 그 어묵이랑 소세지랑 꽂아가지고 주는 데 있어. 삼천 원인가? 거기는 그건 먹어봤는데 떡이랑 소세지랑은 처음 먹는 것 같은데? 응, 맛있어요. 음, 휴게소를 갈 일이 없어. 왜냐면 나는 지방 내려갈 때 새벽에 가거든? 새벽에 가면 휴게소에 안 팔아. <laughs> 오늘 에버랜드 사람 개 많아. 많을만 하지 않냐? 수능 끝나고 토요일인데? 나 처음에 소떡소떡 먹을 때 소고기 떡, 소고기 떡인 줄 알고 개실망했는데. 소고기 떡, 소고기 떡 먹을 거면은 한 소떡소떡 하나에 칠, 팔천 원 하면 될걸? 음, 유튜브 영상은 죄송해요. 그 편집자가 컴퓨터가 망가져가지고 오늘 고쳤대요. 내일부터 정상적으로 올라갈 거예요. 미안합니다. 아, 물론 나의 잘못은 아니지만 미안합니다. 음. 이거 여러분들 찍어 먹는 모습 봐야 되겠어. 진짜 생각보다 너무너무 잘 맞아. 솔직히 저는 뿌링클을 좋아하지 않아요, 사실. 특히 치킨. 뿌링클 치킨 먹으면 너무 느끼해요. <laughs> 그리고 달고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이 소스랑 같이 먹으니까 진심 괜찮아요. 길드전 영상이요? 최근에 한 번 더 했으니까 그것도 올려드릴게요. 그거 재밌어요. 매운 거? 근데 나는 원래 매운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매운 거 아니면 별로 안 땡기는데. 나 사실 오늘도 교촌 레드 먹고 싶었는데 참은 거야. 큰일 날까봐. 속 다 뒤집어질까봐 오늘은 약간 적당히 약한 거부터. 이제 다음 치팅데이 때 뒤졌어 진짜.
다음 치팅데이 때 교촌 레드에 레드소스 추가, 신선 떡볶이 매운맛 시켜서 같이 먹을 거야. <laughs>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코가 나와? 매운 거 먹어서 그런가? 음. 아, 피부는 제가 다이어트 하는 동안 밀가루를 끊어가지고 <laughs> 피부가 좋아졌어요. 저 이거 안 묻은 거. 요새 저 펭수가 인기가 많은가 보네. 사람들이 펭수 달고 많이 오네. 근데 밀가루 안 먹는 거 진짜 힘들어. 내가 해봤거, 해봤잖아. 진짜 따져 먹어야 돼서 엄청 힘들어. 기본적으로 지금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야. 라면 밀가루야. 면이란 면 종류 다 못 먹어. 진짜 미쳐, 사람. 어, 느끼해, 씨. 저 이거 소스 좀 떼먹을게요. 아, 이거 개인적으로 뿌링소떡 맛있는데 너무 달아요. 햇반은 탄수화물이지 밀가루는 아니고. 그치, 만두도 밀가루, 돈까스도 밀가루야. 진짜 밀가루 뺀 음식만 찾기 진짜 힘들어. 네가 좋아하는 치킨, 피자, 햄버거, 탕수육 다 밀가루임. <laughs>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밀가루 끊으면 진짜 피부는 좋아져요. 대박. 근데 비건으라고 한, 비건으로 한다고 해서 무조건 살이 빠지고 이런 건 아니던데. 무슨 낙으로 살아요? 그러니까 다이어트지. <laughs> 그래서 다이어트는 진짜 독한 사람만 성공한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맨날 다이어트 포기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제, 저는 저, 제가 저를 알거든요. 저는 독해요. <laughs> 저는 독종이에요. 마음 먹은 건 해야 돼.
근데 진짜 여러분들 이거 찍은 거 보여줄게. 근데 진짜 이거 봐. 엄청 빨가지? 근데 이게 진짜 안 느끼해서 완전 좋아. 내가 이걸 뜯기 전에 두 개 먹었잖아요. 저 그때부터 느끼했어요. 나 그때부터 느끼했어, 지금까지. 나 이거 없었으면은 아마 중간에 포기했을 거야. 느끼해가지고. 느끼하고 달고. 진짜 막 이거 백 개 시켜놓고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와, 진짜 먹방 비제이들. 박수다 진짜. 박수. 정말 대단하세요. 그분들은 그렇게 벌 자격이 있으세요. 음료는 딸기에이드고요. 장갑은 제가 라텍스를 시켰는데, 먹방용 장갑을 시켰는데 파란색이 왔어요. 이거는 교촌치킨 레드 소스예요. 아, 코 때문에 죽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맛있다. 감기 아니고 비염. 그래서 오늘 약을 먹었는데 약을 먹었는데도 이래. 음. 개인적으로 뿌링 세 개 중에 핫도그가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치즈볼. 이거는 왜 내가 별로라고 말하냐면 약간 식었어요. 그리고 소세지가 좀 오래된 느낌이야. 그 소세지가 바로 하면 이렇게 그 이쁜 소리와 함께 이렇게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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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씹는 맛이 있거든? 얘는 약간 오래돼서 그런지 퍽퍽해. 요렇게가 뭐냐고? 그거는 먹방 찾아봐. 요새 킬바사 소세지 많더라. 그거는 먹방 하시는 분들이 잘 설명해 줄 거야. 내가 어떻게 아니? <laughs> 음, 킬바사 소세지 잘 먹으시는 분들한테 가서 물어봐. 음, 맞아 맞아. 그 소세지를 씹을 때 딱 끊어지는 그 느낌. 그 소세지가 오래 안 돼가지고 약간 그 신선하게 끊어지는 맛. <laughs> 음, 음, 진짜 핫도그가 제일 맛있다. 와, 마지막 되니까 진짜 쌈 느끼해. 어떡해. 네. 영어떼기님 어서오세요. 생각해보니까 치즈볼을 한 입에 먹은 경우가 없는 것 같아서 이건 한 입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어, 목구멍에 쳐걸릴 뻔했어요. 윌리는 본집에 있습니다. 짠! 조촌 레드. 그래서 얼마예요? 이만 천 원. 지금처럼 복귀할 만한가요? 해보세요. 와, 근데 너무 알맞게 잘 시킨 것 같아. 느끼한데 배불러.
네, 테런합니다. 위가 많이 줄었다? 쉐이크 먹고 먹은 거야. 아, 근데 좀 맵다. 이거 이거 매운데. 끝. 맛있어. 너 왜 깻잎인데? 닉네임? 야, 근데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 명품 가방 리뷰할 때 아니면은 막 구찌 같은 매장 가면은 사람들 이거 이런 거 끼고 손님 <laughs> 샀어! 먹방 할 때 쓰려고. <laughs> 샀는데 샀는데 왜 파란색 주는지 모르겠어. 나는 분명히 흰색을 주문한 것 같은데. 아, 이거 갖다 버려야 되겠다. 여기다 놓으면 냄새 나겠다. 아니, 흰색도 있고 검은색도 있는데 왜 나는 파란색을 주고 지랄이냐고. 내가 뭘 잘못했어. 배고프다. 뭐라도 먹어. 알았어. 아, 아, 갖다 털면 되는데. 나 이런 눈에 거슬리는 거 너무 싫어해서. <clears throat> 자, 다 먹었네요, 여러분. 자, 오늘 딸기 에이드까지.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